최근 현직 교사들이 강조하고 있는 AI 시대의 필수 역량이 있습니다. 바로 생각하는 힘이죠. 이제는 지식의 양보다 생각하는 힘이 더 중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대에 우리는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어떤 가치를 물려줘야 할까요? 대부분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독서나 코딩 또는 영어 학원, 논술 학원까지 뭔가 더 해주기 위해서 애쓰게 됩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엔 늘 이런 고민이 남아 있어요. 지금 교육 방법이 과연 미래 역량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 단순히 성적 올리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요. 왜냐하면 에이아이로 대체될 어, 직업 영역이 너무도 클 수밖에 없다는 건 이미 공감을 하고 계시거든요. 예를 들어 단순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영어 성적이 좋은 능력과 내가 가진 영어 능력을 토대로 영어 학습자를 위한 비즈니스를 설계하는 두뇌는 완전히 다르게 작동하는 메커니즘이거든요. 사실은 이게 생각하는 힘의 결정적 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질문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길러줘야 하는 건데? 하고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아이들은 어른보다 책을 훨씬 더 많이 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식은 쌓여가는데 생각은 깊어지지 않는 것 같은 느낌. 그 막막함 앞에서 부모님들도 방향을 잃을 때가 많아요. 네, 그럼 우리 아이의 두뇌를 어떻게 미래형으로 바꿔줄 수 있을지 오늘 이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래형 두뇌란 어떤 두뇌를 말하는 것일까요? 첫째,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는 힘. 둘째, 스스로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자기 성찰 능력. 그리고 세 번째는 문제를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보는 창의적 사고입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시험 공부만으로는 길러지지 않고 측정 가능한 체계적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지식으로 얻을 수 있는 스킬적 요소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굉장히 인간다움을 지향하면서 추상적이고 또는 철학적 이야기에 더 가까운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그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능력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는 활동이 바로 글쓰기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감정을 글로 표현하면 뇌의 편도체 반응이 줄어들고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전전두피질이 더 활성화된다고 해요. 하루 십오 분 감정을 글로 쓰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회복력과 자기 이해 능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이미 나왔죠. 그래서 글을 쓰는 행위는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감정과 생각을 연결하고 정리하고 통제하는 일종의 두뇌 훈련인 것입니다. 글쓰기를 자주 하는 아이일수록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고 감정을 조절하고 새로운 상황에 대한 유연한 사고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 글쓰기라는 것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일단 집에서 하루 오 분 일기 쓰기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글쓰기란 그냥 쓰기가 아니라 목적성이 분명한 글쓰기인 거죠. 심리학과 뇌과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하는 어, 의도된 글쓰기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기의 주제를 아이의 현재 정서 상태와 인지 특성에 맞게 적절하게 제시해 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그냥 일기를 쓰라고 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하루 일과를 어, 일종의 시계열적으로 쭉 나열하듯이 쓰게 됩니다. 하지만 어, 오늘 내가 한 선택 중 가장 잘한 선택은 무엇일까? 라는 의도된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하면 이때부터 아이의 뇌에서는 세 가지 회로를 동시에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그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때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그리고 결과를 보면서 느낀 점은 무엇인지, 이 각각의 흐름으로 쓰다 보면 어, 상황 판단력과 감정 인식 능력, 그리고 자기 성찰과 메타인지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자극하는 음, 글쓰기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 혼자 쓰는 것도 좋지만 부모님이 함께 짧게라도 대화를 나누면서 모델링을 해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처음엔 한 문장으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글쓰기는 단순히 문장을 잘 쓰기 위한 활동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의 뇌를 미래형으로 성장시키는 뇌 훈련입니다. AI 시대에는 지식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표현하고 결정할 수 있는 힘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첫걸음을 오늘부터 하루 오 분 글쓰기로 시작해 보세요. 아이의 미래형 두뇌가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할 겁니다.